저희 지금 스크림 전적 100%입니다. 지금 저희 팀.
100%야?
뉴 철구팀은 1승 0패야. 제티 끼고 한 건 우리 팀이 아니었잖아. 임선비 끼고는 1승 0패야.
2패는 아니잖아.
지금 100%로 바꿔줘야 돼 우리 팀.
그치? 집 잡아.
오케이.
잘한다.
임선비가 그래도 덕구보다는 잘하지 않을까? 원딜을?
아, 또 무시하네. 오케이. 보여줄게. 이 판에 또 보자.
덕구라 했다고. 덕구 족구 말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강덕구랑 임선비 비교했는데 왜 지가 갑자기 <laughs> 급발진하고 지랄이야.
아, 오케이.
<laughs>
지금 피해의식 줬대요. 닥치세요.
피해의식 좆대네 진짜.
아.
나 온다?
다이브 건다?
철구 타봐봐. 다이브 할래? 이거 그냥 버리고 바위게 버리고 다이브.
아.
그냥 와 빨리 와.
올라탑. 빨리 끝내야 돼.
나이스.
오, 나이스.
피즈 출발했어. 직선으로 빼.
나이스.
직선으로 빼. 피즈 출발했어.
나이스 무빙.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나 뛰는 중. 피즈 출발했다 했다. 나 피즈 간다.
나이스 철구!
피즈 간다.
오더 어땠어 철구야?
나이스, 탱탱이! 이게 탱탱이지. 다이브 다 샀었는데.
어딜 다이브 한다는 거예요?
왜 죽였어?
여기서 바로 인정 아이요. 근데 가져?
아니 안 와도 돼.
안 갈라 했어.
나도 그냥 무시할라 했어.
닥쳐.
전령 나이스.
너도 닥쳐.
미드 솔킬.
아, 아깝다.
탈 탈게 그냥 이거.
둘 다 노플이야, 둘 다 노플. 형.
아, 나 점멸이 없어가지고 우리 이거다. <clears throat>
나에서! 꿀탱탱 뭐야?
그냥 라인 쭉, 한 라인 다 하면 돼.
꿀센스.
철거라 많이 깔 수 있을.
죽겠다, 이거.
이거 와줘. 오케이.
용 55초?
되겠네.
네.
해도 돼.
지금 다 안 보이긴 함. 카이사만 있고.
저기 뭐가?
카이사 여기 있다.
레오나 안 보임.
죽어. 나 몰라, 오지르야. 나에서!
치지 마, 치지 마, 치지 마. 나도.
<laughs>
근데
되냐? 야, 선 넘었다, 선 넘었다. 야, 선 넘었다. 야, 선 넘었다, 이거.
선 넘은 건 형이고.
야, 선 넘었다, 선 넘었다. 진짜 선 넘었다. 가자.
오케이.
선 안 넘었네.
성 깼다.
아, 시작했다.
아 말파이트 공이 왜 돌아? 철구야 맞다 한번 시원하게 하자 게임하면서.
상대 이제 풀, 그 천천히 돌아오고.
아, 가베타이.
야 선비야 너도 담배 한 대 시원하게 펴라.
철구 형이
우리 그거 뭐라 안 한다.
아, 개소리야, 미친놈아.
<laughs> 말파이트 갈래?
아, 까비.
철구 형? 얘 노공 노공 노공. 잡았어 이미 잡았어.
알았어. 아, 노플이야.
자 스턴 되나? 스턴 되나?
아, 됐다. 잡았다. 잡았다. 대가리 딱봐. 대가리 몰라, 고지를 몰라.
상대도 이제 풀 돌았고. 상대 더 올라간다.
나이스! 다시 싸움 보자. 나 말파공 뺏을 수 있거든?
오케이.
말파공으로 해보자.
야, 이거 올라프고 레오나고 다 빠졌다, 이거.
철구 형 좀 기다려봐. 일단 너 위협하게.
여기 피즈?
나 바로 말파공 이니시 할 거야.
바로 칠 거야?
오케이.
리치 걸어봐, 리치 걸어봐. 걸어봐. 어, 야, 또 뭐야? 가는 중, 나 가는 중, 천천히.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 천천히, 천천히, 나 가는 중.
와, 존나 뜨겁네, 씨.
나이스, 빵빵, 제발, 나이스!
아자! 이게 사일러스지.
이겨버려.
이게 사일러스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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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미드 한번 더 볼까?
저렇게 센 사일러스 놔두고 대사를 한다고?
아니면 그냥 미드 압박하고 전력 풀고 가자 바로. 어때?
말파이트 공 빠졌다.
말파 노궁. 말파 방금 노궁.
또 가죠? 그냥 하면 될.
바로 지금 바로 쳐도 돼. 말파 노궁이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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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싸워.
상대 먹어, 상대 먹어. 피좀, 피좀, 피 채우고 가.
철구 들어가, 철구 들어가.
형, 어그로 핑퐁! 형, 어그로 핑퐁!
야, 뭐야, 왜 내, 싸워, 뭐해?
싸워. 말파이트, 말파이트.
다 빼놨다. 나이스, 야수오! 나이스! 그래가지고 끝까지! 미폭 딱박 나이스!
그렇지.
야, 전령 살았다.
바론 칠래?
이거 억제기까지 하고.
다 이겼다 이거.
야, 쌍타까지 갈 수 있겠는데?
네, 내 전력 나이스 잘한다, 내 전력.
빨리, 빨리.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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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전령 지키면 게임 끝난다. 전령 지키면 게임 끝난다.
1차까지, 1차까지. 이거, 쌍타.
아, 전령 지키면 게임 끝나. 전령 지키면 게임 끝나.
빨리 끝내고 이동하자.
전령 지키면 게임 끝나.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끝내보자.
오케이! 여기까지! 가자! 그렇지! 끝내, 끝내, 끝내.
우리 팀명 대가리 박기로 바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잘 박는데.
어.
야, 사이피는 뭐야, 이거 개사기 아니야? 어?
나이스.
Good.
뚜까키?
나이스.
아, 끝났어.
끝났다, 끝났다.
아, 너무 움직이잖아.
저저. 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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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리.
여기 센 상대라며. 우리가 이기면 우리도 센 상대 되는 거지?
솔직히 나 저 팀 존나 약해 보여서 이겨도 별로 기분 좋지 않을 듯?
저쪽 6연승 중이래. 깨줘야지.
6연승을 내가 봤을 때 구보라 팀이랑 3번 잡은 듯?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이거 형 top 역갱 봐봐.
나 못 가요?
Top 역갱 봐봐.
안 친다.
응, 안 친다. 이거 top 조심, top 조심.
Top 역갱 보라고.
역갱 보기에는 너무 먼데?
아, 너무 먼데, 근데? 네, 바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킨다, 뭐.
지금 철구 형이 CS 더 높거든? 줌바트보다. 게임 이겼어 이미. 보구리 우는 중.
나 육렙, 나 욕 간다.
오케이, 우는 중 나이스.
바로 달릴게. 택배 믿고.
용 쳐도 되겠다. 캠프 안 돌아도 되나?
여기 왔다. 나 6렙 가볼래?
여기, 쓰레쉬.
왔다, 왔다, 왔다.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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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헤드 헤드 오레비야 오레비야. 해 킨드 오레벨 킨드 오레벨.
쓰레쉬, 쓰레쉬. 가는 중.
형 먼저. 약간 왼쪽으로, 약간 왼쪽으로 형.
괜찮아, 괜찮아. 이거 하면 돼.
다 뺄게, 한 타임 뺄게.
오케이, 좋다. 이거 볼게.
근데 킨드.
나이스. 잡았어. 킨드 내가 잡을게.
킨드 노플.
이거 트페 먼저.
네.
이렇게 잡았어.
트페 노플, 킨드 노플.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더 보자, 더 볼게, 더 볼게, 더 볼게. 이즈.
이즈 노플.
나이스.
잡았어.
좋았고.
1점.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용 치워도 되겠지?
뭐야, 우리 팀 훨씬 잘해.
형 잘했어. 너무 잘했어.
예. 나 이거
와.
다 잘했다, 다 잘했어.
도와줄게. 이거 어디 있어?
보구리는 그냥 계속 우는 중. <laughs> 줌바트만 기다리는 중.
나 바로 칠게, 그냥. 이거.
나도 좀 봐줘.
나 20초.
준비 누나 그냥 멀리서 Q만 써. 나 전령 봐주고 가.
알았어. 나
미드 푸시했어. 전령해도 돼.
전령 쳐, 전령 쳐도 돼.
네.
가자.
나 여기가 쓰레쉬 못 올 듯? 쓰레쉬 고동신.
한결이 여기 피즈, 여기 킨드, 킨드
왔다.
이거 쓰레쉬도 빠졌다.
반피,
쓰레쉬 안
야, 그냥
킨드 반피.
보여?
치면 돼.
아니야, 형 쳐도 돼. 쳐도 돼.
이거 연보성 잡아서 치면 돼.
야, 쳐, 쳐, 쳐.
쓰레쉬 안 보여?
<laughs> 아니 근데 철구 형.
너 죽을까봐.
이즈도 간다, 이즈도 간다, 이즈도 간다, 이즈도 간다.
4대 5인데 빼야 될 것 같은데?
나 여긴데?
되나?
쓰레쉬 이즈 다
아니야,
그냥 해,
간다.
킨드 궁 먼저 필치기 하자. 킨드 먼저, 킨드 먼저.
이제 여기.
킨드 한 보면 돼.
오케이, 킨드 궁 설치했어.
킨드 한 보면 돼. 궁 할게. 철구야 궁
승견아 시간
이거 미는
할게.
벌어.
사람.
승견아 시간 벌어.
잡았어. 여기 보면
그렇지.
이거 미는 사람.
돼.
승견아 너무 잘한다.
오케이.
나이스.
뛰어버려.
승견아 너는 서포터 해야 된다.
오케이.
끝났어.
나 저거.
철구야 염보성 CS 한번 봐주고 할 거 없으면.
아, 뭐야, 26개 뭐야?
<laughs> 내가 약하다 했지 이 팀. 안 세다니까 이 팀.
야, 세트 플래시 over 생각해요.
top 지금 킨드레드 궁 없어. 3대1 가능.
천천히 해봐.
나 bottom 라인까지 프리징 해주고 가.
트페 궁 있어. 트페 궁 있어.
오다닥 하는 중. 보름 망치 뿅망치 만드는 중.
뛰면 돼.
킨드 있어, 킨드 있어. 킨드도 있다.
내 상대 빠졌어?
바로 가줄게, 이거. 조심해봐.
형 터무빙이니까 우리 집 타임 한번.
이거 트페 깔려고 한다. 탱탱이 형. 빨리 잡고.
형 플래시 안 보여?
나이스!
top 오면 죽일게.
오케이. 너무 잘하는데 우리 팀?
이거 용까지 해도 되겠다, 피토야.
한 타임 조심. 트페 top이고. 상대 플래시 아무것도 안 썼어. 트페 노, 풀인가?
맞다.
날아가,
방금?
다 잡았어.
용자.
네.
아유, 뭐야?
오케이, 꿀트럭스 좋아.
잡았어.
뭐야?
나이스.
내려올 준비해봐.
뭐야?
나 아무것도 못해. 14대 0.
이거 보면 그냥.
나 bottom 세게 할게.
나 top 잡을게.
오케이.
해볼래?
난 없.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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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상대 숫자 훨씬 많아. 여기 여기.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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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망고 떨어서 해봐. 나이스, 잡았다, 이거.
이게 빠졌고.
하나.
잡고 저 올라갈게요.
올라가.
오케이.
top 3대1 하는 중.
다이브.
나이스.
top 3대1 잡아버렸어.
와, 잡아. 야, 뭐야?
야, 나가.
와, 야, 18대 0이야?
18대 0이야.
에
여기 6연승 한 이유 철구팀 안 만나서.
맞아, 인정.
오케이, 서렌.
좋다.
<laughs> 18대 0.
오케이, 18대요.
1kill도 못 땄어.
킨드소리 좋아.
끝났어.
좋네.
너무 쉬워. 또 싸움이 시작돼 있구만. 나 죽었어 이 새끼야. 이거 망치 들지 말고 이거 밟아. 죽어. 뭐해 이 새끼야. 씨발 이 새끼. 뭐 이 새끼야. 아니 씨발 거길 때려 병신아. 이건 my zone이다. My zone. 아 씨발. 아니 일로와. 1대1 1대3 해줄게. 뭐야. 아니 망치 안 들었어. 무빙? 무빙. 아 진짜 어떻게 알았어. 이 새끼야. 이 족같이 새끼야. 다 와봐. 아 더 와. 친구 더 불러와. 이 족같이 새끼야. 이 족. 아이씨. 이 새끼야. 나와 이 새끼야. 왔니?
왔니? 왔니? 한 번 더 주고 이씨. 엉덩이를 와 이리 실룩거리노? 엉덩이를 씨발 딱 대 그냥. 엉덩이 딱 대. 뭘 이 새끼야. 너는 뭐하고 앉아있어. 야 내려와 씨팔. 니 구하러 여기까지 왔다 씨부라. 망치 어디 갔어? 로드한테 때려주고 싶었는데. 일어나. 가엾은 내 새끼. 일어나. 가자. 우린 여기 지옥 같은 데서 탈출하는 거야.